문화 대연명이 끝나고 루는 그리운 아내 펑을 만나기 위해 집으로 향합니다. 펑이 외출하고 없는 빈 집에서 루는 펑을 기다립니다. 이윽고 펑이 돌아오고 두 사람은 드디어 재회하게 됩니다. 그런데. <목소리> 너 펑은 루를 알아펑지못하알아보집 못하고 에서쫓아내버리에서쫓아내버상죠 가시면, 이에 가시면, 에가시에 가시면, 이 가시면, 이세的에 가시면, 이 세상에 가시면, 시 하지만 여전히 펑은 룰을 알아보지 못합니다.